불편할 텐데 내려가서 자.
우리 이제 같이 자자. 내가 떠날 때까지 같이 자.
아픈 게 좋을 때도 있다. 다른 때 같았으면 같이 자는 건 안 된다고 잔소리했을 텐데.
죽으려고 환장했어? 뭐가 아직은 때가 아니야. 소라가 쫓고 무철이가 쫓고 이제 시간 이십육 일밖에 안 남았는데. 당장 이명호랑 딜해. 여기 있는 사진 이명호한테 보내고 돈 달래서 여기 뜨자.
이명호한테선 돈 안 나와.
안 나올지 나올지 형이 어떻게 알아? 아까도 말했지만 이명호가 칠십팔억 만드는 거 형이 신경 쓸 일이 아니야. 걔가 지집 팔아서 안 되면 형제 집 부모 집을 팔 거고 그걸로도 안 되면 머리 좋은 놈이니까 회사 돈을 빼돌리든 주식 조작을 하든 어쩌든 하겠지.
이명호보단 왕비설 잡아야 돼.
주제 파악 좀 하지! 영희랑 좋아하는 거 다 들켜. 형 말, 형 행동, 형 지금 이 눈빛. 내가 분명히 말한다. 시한부는 영희가 아니라 형 너야. 너부터 살고 가.
난 살아. 어떤 일이 있어도 시궁창에 처박히고 무철이 칼이 날 찔러도 난 살아. 갓난쟁일 때 한겨울 나무 밑에 버려졌어도 산 놈이야 내가. 나 자식처럼 보살펴준 니네 엄마 아빠 배신하고 돈 훔쳐들고 나와서도 죄책감 하나 없이 산 놈이야 내가. 희주가 내 앞에서 죽어도 산 놈이라고 나는. 나는 어떻게든 살아. 너도 있고 희선이도 있고 살아야 할 이유가 너무 많아 난.
무슨 생각해?
너랑 같은 생각.
전 오수영 동생 진성입니다. 칠십팔억이 필요합니다. 일주일 시간 드립니다. 형 말 안 들은 거 이번이 처음이야.
이번에도 들었음 넌 나한테 죽었어. 이제 난 오수 잊었다.
질투냐?
왕빈 하나 잡으러 가자. 너랑 나 연애질은 나중에 하자고.
아유, 이 의리의 기집애.
병원 못 옮겨요. 수술을 받든 치료를 받든 영인 이 병원에 있습니다.
영희가 지금까지 치료받던 현 박사는 국내 최고 의사예요. 당신이 뭐래도 난 듣도 보도 못한 이 병원에서 영희 치료 못 시켜요. 오늘 당장, 아니 지금 당장 병원 옮길 거예요.
일개 집사 주제에 당신이 뭔데?
말씀이 심하십니다.
영희랑 아직 결혼 안 했지. 그럼 아무것도 아니고 그지? 입 닥쳐.
그럼 당신은 뭔데? 내가 당신을 진짜 오빠라고 믿는 줄 알아? 아니, 난 당신을 안 믿어. 영희가 믿으니까.